대구광역시는 지역 혁신기술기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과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2024년 1월 8일부터 지역기업 16개사와 국제전자제품박람회에 참가했습니다. CES는 미국 소비자 기술협회가 매년 1월 라스베이거스에서 개최하는 세계 3대 IT 박람회 중 하나로 1967년부터 개최됐습니다. 행사 초기에는 TV, PC 등 소비자 가전제품을 중심으로 전시하다가 스마트폰으로 대표되는 2010년대 모바일 혁명을 기점으로 모빌리티, 헬스케어 등 여러 산업 분야로 전시 범위를 확대하면서 가장 빨리 그해의 최신 기술 동향을 파악하는 글로벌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기술협회가 선정한 CES 2024의 주제는 All Together All On입니다. 모든 산업 분야에서 AI를 비롯한 첨단 기술과의 접목을 통해 전 지구적인 과제를 해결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주최 측 통계에 따르면 150개국 4,000개 이상의 기업이 전시회에 참가할 예정이며 한국의 경우 미국, 중국에 이어 700개 이상의 대기업 및 벤처 창업 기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CES 2024 대구기업 공동관에는 에너캠프, 보국전자, UND 등 16개 혁신기술기업이 인공지능, 모빌리티, 로봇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제품을 전시해 바이어와 투자자들을 만날 계획입니다. 특히 보국전자와 LUL코리아는 각각 AI 기능이 탑재된 딥슬립 체험관과 전기자전거 체험 부스를 운영합니다. 특히 이번 CES 2024에서는 작년 5개에 그쳤던 CES 혁신상을 대구기업 8개사가 수상해 역대 최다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CES 혁신상은 미국 소비자기술협회가 전 세계 혁신 제품 중 기술성, 디자인, 혁신성이 뛰어난 제품에 수여하는 상으로 국제적 기술 공신력 확보가 필요한 해외 진출 준비 기업들에는 큰 의미가 있는 상입니다. 한편 대구광역시는 제6기 대구시 4차 산업 청년체험단을 운영해 지역 청년 30명에게 CES 2024 참관과 실리콘밸리 벤처 스타트업 생태계 탐방 기회를 부여해 최신 신기술 체험과 글로벌 진출에 대한 도전 정신과 꿈을 키워줄 예정입니다.